카페 탐방은 언제 해주냐고요? 여러 가지 그게 있는데 뭐 혼자는 가끔씩 보긴 하는데 카페는 이제 밀릴 때마다 슈르륵 보거든요. 유튜브랑 트위터 보고 치지직 보고 하면은 맨날 카페가 자꾸 우선순위가 낮아가지고 약간 걱정되는 거는 인터넷 사이트 같은 거 볼 때 좀 그 겁이 좀 많아서 인터넷 화면 나오면은 혹시라도 뭐 잘못 보이고 할까봐 제가 그거에 대한 좀 두려움이 <laughs> 있어가지고 중요한 내용들 막 슉 나올까봐 그래서 못하고 있어요. <laughs> 그것 때문에 무서워서 못하는 중. 음.
동기처럼 이상한 거 보이면 안 되지.
이상한 게 뭐, 뭐 기준이 뭔지 모르겠는데 그거라기보다는 뭐들이나 <laughs> 그런 거 좀 진짜 위험하니까.
야한 광고 보이면 위험해요.
아무튼 제가 카페 탐방을 지금까지 못하고 있는 이유는 아직까지 두려움이 크기 때문입니다. <laughs> 언젠가는 사실 하긴 할 건데 카페 같은 거 같이 막 팬아트 보고 클립 같은 거 이제 올려주시는 거 보고 좀 하고 싶은데 아직은 두렵다. 혹시 잘못 나올까 봐. 생각은 많이 했는데 <laughs> 진짜 실수로 잘못 나올까 봐.